칠십삼 년생으로 반 백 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때 태어난 자녀들이 바이올린을 배운다는 것은 좀 있는 집 자녀, 즉 부잣집 자녀들이 배웠죠. 저는 어릴 적 어머니 사랑을 가득 받고 부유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여기 사진 속 사진은 누구일까요? 네, 저입니다. 바이올린을 전공하여 관현악단에서 연주 활동을 하다가 결혼 후 바이올린 강사가 되었습니다. 오전에는 유치원, 오후엔 초등학교 방과 후 수업, 개인 학원을 운영하면서 열심히 생활하였죠. 이렇게까지 열심히 일한 이유가 있습니다. 영화 속에 나오는 스토리처럼 항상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죠. 네, 아이엠에프 때 사업하시는 부모님께서 보증을 잘못 서서 아주 크게 부도가 나서 집이 크게 망했습니다. 가족 모두 뿔뿔이 흩어지고 부모님 생활비와 보증금 일부를 제가 갚아드려야 했기에 바이올린 강사는 직업이 어느새 저에게는 생계 유지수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쉬지도 못하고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다람쥐 쳇바퀴 돌듯 열심히 생활을 했습니다. 하지만 불규칙적인 식생활과 스트레스로 인해 뇌종양으로 몸이 반절이 마비가 와서 쓰러졌습니다. 한 세 시간 동안 사람도 못 알아보는 혼수 상태였는데 그때 깨어나지 않았더라면 지금쯤 예쁘고 멋있게 커가는 아이들을 보지 못하고 아마 요양병원에 누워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항상 무기력하고 두통 때문에 일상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아픈 제가 남편은 많은 걱정이 됐겠죠? 그래서 남편이 저의 건강을 위해 우리나라의 헤매임에서 먹는 모임, 네, 즉 해땡땡 식품을 삼백만 원치 사가지고 왔어요. 그 식품을 먹었을 때는 눈이 떠져요. 하지만 지속력이 없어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수시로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제 남편 직업은 선생님이지만 불안한 오해 네트워크 많고 호의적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A사 네트워크, 즉 플랫폼 비즈니스에 대해 관심이 많고, 어, 그 다음에 관심을 가졌죠. 네. 어, 우리 삼백만 원치 제품을 샀으니 양쪽 두 명을 가입시켜서 각 삼백만 원, 즉 두 명이 육백만 원, 저도 샀으니 육백만 원 매출을 일으키며 저에게 수당이 발생된다고 해서 두 명을 가입시키고 제품을 했죠. 여기서 잠깐 이 구백만 원 매출을 유사나로 일으켰을 때 수당이 얼마 들어온지 알아볼까요? 즉 셀라비브 보너스가 있죠. 현금의 이십오 퍼센트, 구백만 원 매출에 이십오 퍼센트면은 이백이십오만 원이 들어옵니다. 어, 우리나라 A사는 삼십만 원, 유사나는 이백이십오만 원. 와우, 거의 일곱 배에서 여덟 배 차이가 나죠. 그때는 제가 유사나를 몰랐죠. 네, 이렇게 해서 제가 급여 어떻게 어떻게 내려갔지만 저희 지인들은 못하고 내려가지 못하더라고요. 또 저희로 인해 피해를 많이 본 것 같아 그 지인들이 구매한 제품을 저희가 다시 사줬습니다. 그리고 그 지인들과 어떻게 됐을까요? 네, 저희 연락도 받지 않고 그 후로 연락이 끊겼습니다. 이걸 보면서 아, 사람을 잃고 피해를 주니 이 회사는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했을 때 유사나를 우연한 기회에 만나게 되었습니다. 우선 제가 몸이 많이 안 좋으니 리셋을 경험하게 되며 많은 건강해지고 또 탄탄한 회사, 뛰어난 제품력, 합리적이고 투명한 보상 플랜으로 유사나를 믿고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지인들에게도 전달해도 건강이 모두 좋아지며 해줘서 고맙다라는 말들을 하셨죠. 유사나로 인해 나와 지인들의 잃어버렸던 건강과 꿈을 찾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며 노후의 연금처럼 돈이 따박따박 들어오는 마르지 않는 통장을 만들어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과 확신으로 유사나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오른쪽 사진 속 나무 모두 갖고 싶으시죠? 나무에서도 따도 따도 돈이 계속 자라나는 머니트리입니다. 이렇게 머니트리 나무를 키우기 위해서는 좋은 묘목을 골라서 심어야 합니다. 좋은 묘목을 고르는 방법은요. 예뻐 보이는 나무를 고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린 묘목이더라도 지금까지 양분을 잘 먹고 배양 과정에서 튼튼하게 자란 묘목인지 잔뿌리가 많은 묘목인지, 제일 중요한 건 원줄기가 튼튼하고 가지가 많이 뻗은 묘목인지를 잘 확인해서 골라야 하죠. 우리가 따도 따도 계속 돈이 나오는 머니트리를 키우기 위해 좋은 묘목을 고르는 것처럼 우리가 선택하는 플랫폼 비즈니스도 보상 플랜의 주의사항을 잘 알고 선택해야 합니다. 보상 플랜 주의사항입니다. 모든 회사들이 플랜에 대한 주의사항, 즉 특성이 있는데 이것도 모르고 많이 시작을 하죠. 막상 경험해보고 사실을 알게 되었다면 그만둘 수도 없고 지인들은 이미 함께하고 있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저처럼 말이죠. 제대로 보상을 대해 알아보지도 않고 돈 들어온다고 해서 지인들 제품 구매하게 하고 피해만 보게 했죠. 지인들은 나 그거 해봤는데 돈 안 돼. 돈 잃고 사람 잃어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겠죠. 제가 유사나를 좀 더 일찍 만나 보상 플랜의 주의사항을 알았더라면 그 지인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았을 텐데요. 정말 지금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저처럼 다시 피해주는 일이 없도록 보상 플랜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상 플랜의 주의사항은 총 아홉 가지 알려드릴 텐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율을 적용시키는 회사인지, 두 번째, 대수 제한을 두는 회사인지, 세 번째, 후원수당 차등 지급을 하는지, 네 번째, 정해진 포인트에만 수당이 지급되는지, 다섯 번째, 수당 제한이 있는지, 여섯 번째, 중복 매출 공유 제한이 있는지, 일곱 번째, 상속의 제한이 있는지, 여덟 번째, 직급자 수당의 제한이 있는지, 아홉 번째, 기간의 제한이 있는지, 이 총 아홉 가지에 대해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율을 적용시키는 회사인지 한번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비율을 적용시킨다는 건요, 곧 사재기가 발생됩니다. 유사는 유니레벨 형식으로 세 줄로 오 대 삼 대 일의 비율을 적용을 시키죠. 매출로 따지자면 오백만 원, 삼백만 원, 백만 원의 비율이 맞아야 되고요. 사람으로 따진다면 다섯 명, 세 명, 한 명 이렇게 비율이 맞을 때만 수당을 지급을 해준다는 거예요. 매출을 올리기도 힘든데 이렇게 비율을 맞춘다는 건 더더욱 힘들겠죠? A사의 경우는 나를 기준으로 두 줄 바이너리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데 대실적과 소실적의 이 대 일 비율이 매출이 맞을 때만 수당이 지급이 됩니다. 국내 A사는 어떤가요? 일 대 일 비율, 그러니까 왼쪽과 오른쪽 포인트가 같을 때에만 수당을 준다는 거죠. 나의 노력을 아니라 매출의 비율을 맞춰야 하고 이것이 맞지 않으면 정산 받지 못한다, 못하고 다 없어지죠. 그럼 어떨까요? 없어지는 포인트만큼 너무 아까우니까 내가 사든 아니면 하부에서 사게 만들든 사재기를 감정할 수밖에 없게 되죠. 유사나는 어떤가요? 유사나는 비율 적용이 없죠. 소실적 기준으로 일 차 지급이 되고 소실적과 대실적을 합쳐서 한 번 더 주죠. 정산하고 점수는요. 네, 백 퍼센트 이월이 됩니다. 사재기 발생할 수 있는 요인을 회사 제도가 아예 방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 단계의 제한을 두는 회사인지 꼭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플랫폼 비즈니스 기본 원리가 내가 써보고 좋은 제품을 전달하고 또 지인들이 먹고 좋은 제품을 전달해서 쌓여 수당이 들어오죠. 이렇게 지인들의 인프라가 많이 쌓였는데 하면 어떠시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칠 단계까지만 매출을 인정해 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칠 단계 밑에 팔 단계 정말 대박 사업자, 빅 리더가 나왔다 하더라도 포인트 인정을 안 해준다는 거죠. 그럼 사람 마음이 어떨까요?
한 다섯 번째 있는 분이 일도 잘 못해. 시스템도 안 나와. 뭐 매출도 못 올려. 그러면 어차피 일 아는 사람인데 탈퇴해 줄 것을 강요를 하겠죠. 이분들은 기분이 좋을까요? 나쁘죠. 오히려 본인이 소개했던 사람들까지 싹 해서 그만두자고 하겠죠. 이렇게 중간에 매출이 없다라는 이유만으로 강제 탈퇴시키고 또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또 다시 위로 올린다면은 이 회사는 어떨까요? 예, 롤업 제도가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이것을 권장한다면 팀워크 사업이 가능할까요? 이렇게 단계 단계에 제한을 주는 회사 어떻다? 사업하기 어렵다는 거죠. 또 나의 소개자 A, B가 사업을 하지 않으면 후원수당이 제로로 되는 회사도 있습니다. 유사나는 어떤가요? 백 단계든 천 단계든 지인들이 제일 저렴한 치약 하나를 사더라도 단계 제한 없이 무한 기피로 몇 프로? 네, 백 퍼센트 무조건 인정이 됩니다. 그럼 세 번째, 후원수당에 대한 차급 지등이 있는지 봐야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요, 수당 지급에 단계를 준다라는 겁니다. 이제 가입을 해서 사업의 노하우는 아직 부족하지만 열정 하나로 정말 많은 에너지를 쏟아부음에도 나는 매출이 적다라는 이유로 차등으로 제일 낮은 퍼센트, 삼 퍼센트의 후원수당을 받는다면 어떠시겠어요? 나와 다르게 먼저 시작했다는 이유로 나와 똑같은 시간 에너지를 쓰는데 하부라인에 인원이 많고 또 매, 매출이 많다라는 이유로 높은 퍼센트 수당 지급을 받는다면 어떨까요? 네, 나는 결국 누군가의 성장 밑에서 받쳐주는 구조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다단계라는 얘기를 하곤 하죠. 유사나는 어떤가요? 오늘 시작한 신규 사업자도 또 최고 직급자도 동일하게 몇 프로? 이십 퍼센트를 공정하게 줍니다. 내가 누군가의 밑에서 받쳐주는 구조가 아닌 위에 있는 스폰서가 나의 밑으로 다시 내려와서 나를 받쳐줄 수 있는 그런, 어, 무한소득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추가 비즈니스 플랜도 있는데요. 모두 알고 계시죠? 네, 그 다음 네 번째입니다. 정해진 포인트에만 수당이 지급되는지 봐야 됩니다. 특정 레벨에 도바, 도달하지만 수당을 지급하도록 만들어진 플랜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백 포인트의 돈을 주고 천 포인트의 돈을 줍니다. 그런데 내가 이번에는 사백구십구 점을 한 거예요. 어, 그럼 수당을 받을 수 있나요? 네, 일 점이 부족해서 수당을 받지 못하죠. 그러면 일 점 사재기를 하는 거죠. 그럼 칠백 점을 하더라도 오백 점 수당을 받는다는 뜻이죠. 만약에 이 이백 점이 아까워서 천 점을 맞추기 위해 삼백 점 어때요? 또 사재기가 들어갑니다. 이런 회사들은 그 레벨을 설정하지 못하고 한 달이 넘어가 모두 소멸되고 처음, 다음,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게 해야 합니다.
어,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경험했던 우리나라 A사도요. 양쪽 점수가 안 맞으면 그 마지막 주에 점수가 모두 소멸돼요. 그래서 저희도 같은 날짜에 같은 금액, 같은 점수로 어, 사고 또 저희 밑에 사람들도 마음대로 주문할 수가 없어요. 같이 기다리다가 위에 스폰서가 날짜를 알려주고 같은 점수 또 같은 액수로 모두 동시에 주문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점수가 다 소멸되기 때문이죠. 대부분 회사가 이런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두 소멸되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는 거죠. 유사나는 어때요? 유사나는 백이십오 점만 되면 누구나 동일하게 이십 퍼센트 수당을 지급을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오른쪽에 백오십 점, 왼쪽에 백이십오 점이 있다고 하면 백이십오 점에 해당하는 이십 퍼센트, 약 우리나라 돈으로 이만 팔천 원에 대해서 수당을 받고요. 또 오른쪽에 남은 점수 이십오 점에 대해서는요, 백 퍼센트 정산 받을 때까지 무한대로 잔여 실적이 이월이 됩니다. 자, 그럼 다섯 번째예요. 수당의 제한이 있는지 잘 봐야 합니다. 수당을 제한한다. 이건 어떤 거냐면요. 한 주에 또는 한 달에 얼마까지 주겠다라는 얘기예요. 어, 이건 회사가 사업자들에게 돈을 안 주겠다라는 얘기와 같아요. S사는 한 주에 이천오백만 원, 그다음에, 그다음에 A사는 한 달에 오천만 원까지만 수당을 주겠다라고 합니다. 어, 내가 더 일을 하든 안 하든 오천만 원이 들어오는데 파트너가 나왔다고 내가 정말 전처럼 온 힘을 다해서 파트너를 후원할까요? 어, 우리는 팀워크 사업이고 또 팀원들이 다 함께 성장해야 하는데 어, 그걸 못하게끔 제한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네트워크를 하는 이유는요. 바로 무한소득이 창출되고 이 안에서 모두 다 같이 내가 꿈꾸는 자유를 얻기 위함, 위함인 건데 이렇게 소득에 대한 제한을 두는 것은 성장의 동기부여를 낮추게 되는 거죠. 유사나는 어때요? 수당의 제한이 없습니다. 내가 노력한 만큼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성장을 무한소득을 창출이 가능합니다. 다음 여섯 번째, 중복 매출 공유 제한입니다. 내가 직접 소개했던 A와 B가 사업을 안 하면 후원수당이 제로로 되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통해서 소개가 나와 라인을 만들어 가는데 어, 나의 소개자가 일을 하지 않으면 그 라인에서 만들어진 것에 수당을 하나도 주지 않습니다. 즉 A의 합으로 소개, 소개가 나와서 라인이 이렇게 만들어져 가는데 맨 위에 있던 A가 뭐 어떤 개인적인 사정으로 일을 하지 않는다면 A라인에 있는 하부의 모든 포인트들이 저에게는 안 올라온다는 얘기죠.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할까요?
A가 일을 하는 것처럼 실적을 유지해줘야 포인트가 올라오니 내가 실적을 유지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내가 사업하는데 더 부담감이 많이 생기겠죠? 유사나는 어때요? 단계 제한 없이 백 단계든 천 단계든 소개 소개해서 나온 모든 사람들의 포인트, 혹시 중간에 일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 된다 하더라도 만들어진 나의 학우의 모든 포인트들이 중복으로 인정이 됩니다. 자, 그럼 일곱 번째, 상속에 대한 제한이에요. 많은 분들께서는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는 이유 중 하나가 상속에 대한 부분이 크게 있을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회사들이 상속이 된다고 하지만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많은 제한들이 있습니다. 상속이 되지 않거나 삼 대까지 삼십 년, 칠십 년 일정 직급자에게만 지급되는 회사가 있습니다. 근데 내가 평생 동안 따도 따도 마르지 않는 머니트리 나무를 키워놨는데 삼십 년 후에 이제 이 나무, 이 머니트리 회사 거예요. 반환하세요. 라고 하면 어떠시겠어요? 모든 회사들이 상속을 강조하고 있지만 조건에 대해서는 이렇게 베일에 감춰져 있는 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유사나는 어떤가요? 모든 제한이 없어요. 즉 기간 제한도 없고 대수의 제한도 없이 대대손손, 자자손손 상속이 되는 거죠. 그리고 부모님도 또 그 다음에도 자녀도 유사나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부모님 아이디를 자녀가 상속받는다면 자녀는 부모님 아이디 내 거 둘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아이디를 다 상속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평생 매칭 보너스 피피피에스도 그대로 자녀에게 상속이 됩니다. 시스템에서 내가 만든 권리소득, 조건이 많은 회사를 선택하시겠어요? 아니면 자자손손, 대대손손 권리소득 연금을 받을 수 있는 회사를 선택하시겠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회사를 선택하시겠어요? 자, 여덟 번째, 직급자 수당에 대한 제한입니다. 내가 일하는 동안 수당을 많이 받을수록 좋죠? 일을 열심히 해서 직급자가 되었을 때 직급자 수당을 보여주는 식으로 이벤트로 딱 한 번 주는 회사가 좋을까요? 앞에서 말한 A사 회사는요, 평생 한 번, 네, 직급자 보너스를 주는데 리어카에 현금을 실어서 준다고 합니다. 아니면 내가 성장하는 것에 맞게 평생 직급자 보너스 수당을 주는 회사가 좋을까요? 유사나는 성장할수록 독려를 하고 직급자뿐만 아니라 신규도 도전할 수 있는 이런 보너스 제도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내가 일하는 동안 수당을 많이 받아 좋은 것처럼 보너스도 계속적으로 더 많이 주는 회사와 함께 일하는 것이 더 맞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어, 기간 제한, 강제 탈퇴, 강제 탈퇴가 되는 회사인지 잘 살펴봐야 합니다.
내가 투자를 해서 비즈니스를 오픈했다면 끊기는 것도 내 의사로 결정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은 회사들은 최하 육 개월 또는 일 년 안에 매출이 없으면 강퇴를 시켜요. 내 코드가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사람이 살다 보면 상황에 따라 일을 못할 수도 있고 또 비전은 일 년 후에 삼 년, 오 년 후에도 볼 수 있는 건데 매출이 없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회사에서 강제로 내 회원 번호를 삭제해버린다? 그럼 어떠실까요? 네, 다시 해볼 용기가 나지도 않을 것이고 큰 사업자가 될 수 있는 사람들을 잃어버리게 되는 상황이 옵니다. 또한 일정 기간 동안 직급에 맞는 매출이 없다면 직급을 강등시키고 각종 혜택이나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조건들을 다 탈퇴시키는 회사도 있습니다. 유사나는 어때요? 네. 내가 탈세서만 내지 않으면 십 년이고 삼십 년이고 평생 자리를 인정해 줍니다. 자, 이렇게 모두 아홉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어, 튼튼한 묘목을 골랐다면 잘 심고 충분한 햇빛, 물, 양분을 주면 더 잘 자라는 것처럼 나의 머니트리를 잘 키우기 위해서는요, 보상 플랜의 주의사항을 잘 보고 회사를 선택해야 합니다. 머니트리 키우기 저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혼자 백 퍼센트 노력하기보다는 백 명에 한 명을, 백 명의 일 퍼센트를 합친 것이 훨씬 더 낫다. 이게 정말 튼튼한 묘목을 골랐으니까 함께 키울 일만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모두 같이 읽어볼까요? 목적 없는 투자는 목적지를 정하지 않고 빠른 속도로 날아가는 비행기에 탑승한 것과 같다. 돈의 씨앗을 만들어 뿌리고 커다란 머니트리로 키우기 위해서는 참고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하다. 성공적인 투자의 비밀은 바로 목적과 시간이다. 보아라, 들어라, 선택하라, 행동하라. 자, 여러분, 보상 플랜의 주의사항을 지금까지 잘 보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회사가 훌륭한 회사인지 선택하셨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성공을 위해 행동하십시오. 반드시 성공을 이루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이상 보상 플랜 주의사항 강의를 한 강사 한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Recording stopped.
강의.